안녕하세요, 요청남입니다. 앞에 무 보이시죠? 뜨끈한 국물이 필요할 땐 깍두기 생각나시죠? 깍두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무는 손질한 다음에 초록색 부분은 껍질을 제거하지 않고요. 밑에 부분만 살짝 껍질을 제거합니다. 무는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마늘은 이백 그램 오늘 들어갑니다. 다져주세요. 대파는 반으로 절단한 다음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네, 양념하는데요. 무 두 개 깍두썰기 했고요. 천일염 이 티 들어갑니다. 천일염 이 티를 먼저 살짝 뿌려주세요. 유슈가 이 그램 들어갑니다. 매실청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절이지 않을 거예요. 골고루 소금 간이 잘 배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다음은 고춧가루 있죠? 고춧가루를 집어넣어서 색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백오십 그램 들어갑니다. 생강 이십 그램 들어가고요. 액젓 들어갑니다. 저희는 가자미 액젓 아시죠? 무에는 새우젓이 끝내주거든요. 그래서 새우젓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같이 양념을 해줍니다. 오늘은 무를 절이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드시면은 무의 국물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이틀 정도 숙성시키고요. 겨울에는 사 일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냉장고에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파 있죠? 대파 넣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깍두기가 엄청 쉽죠? 그래서 절이지 않고 깍두기 만드는 방법 오늘 배워봤습니다. 설렁탕, 곰탕 아주 잘 어울리겠죠? 이제 한번 맛을 볼까요? 음, 음, 무는 안에 시원한데요. 겉에 짠맛이 싹 돌면서 단맛도 있고요. 음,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오, 이렇게 해서 숙성시켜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무생채로 먹는 것처럼 깍두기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설렁탕과 곰탕 여러가지 탕에 잘 어울리는 깍두기 만들어봤어요. 절대로 절이지 마세요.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